안녕하세요. 개 알려주는 남자 수의사 이세원입니다. 견생 이십 세 시대, 강아지가 집에서 물을 먹다가 갑자기 사레 들린 것처럼 캑캑거리거나 놀다가 너무 흥분해서 기침하는 모습 본 적 있으신가요? 한 번쯤은 다들 이런 경험 있으실 텐데요. 오늘은 이러한 증상의 원인일 수 있는 강아지 기관협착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기관협착은 진행성 질환으로 한번 발생하면 돌이킬 수 없기에 조기에 관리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오늘 해당 증상의 이유와 관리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검색창에 검색을 해보면 기관지 협착으로 많이들 알고 계신 질환이 오늘 말씀드릴 기관협착 또는 기관허탈이라고 부르는 질환입니다. 오늘은 용어를 기관협착으로 통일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숨을 쉴 때 공기의 이동 통로를 보면 입이나 코로 들이쉰 숨이 후두부를 통과해 기관을 지나 기관지로 들어가게 되고 폐로 들어가서 기체 교환이 일어나게 됩니다. 오늘 말하고 있는 기관협착은 이 기관의 문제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정확한 표현으로는 기관지 협착이 아닌 기관협착이라고 말해야 하는 것이죠. 강아지 기관의 해부적인 구조는 이렇습니다. 정상적인 기관은 아래로 서른다섯 개 C자 모양의 기관 연골이, 위로는 기관 근육으로 구성됩니다. 안쪽은 점막층이 있고 전체적인 형태는 원형을 나타내고 대략적으로 높이와 너비는 일 대 일의 비율을 이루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숨 쉴 때 기관의 직경 변화는 매우 적습니다. 하지만 기관에 문제가 생기게 되면 직경 변화가 생기게 되면서 호흡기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기관 협착, 기관 허탈이라는 질환은 어떤 질환일까요? 기관에 문제가 생겨 내강 직경이 좁아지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주로 육에서 팔 세 중년령의 나이에서 많이 발생하지만 한 살 이전에도 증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기관 협착에 취약한 가장 대표적인 품종은 요크셔 테리어인데요. 한 연구에서는 기관 협착이 있는 개에서 팔십육 퍼센트가 요크셔 테리어였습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삼십구 퍼센트가 요크셔 테리어였고 이십사 퍼센트는 포메라니안이었습니다. 그 외에 토이푸들, 치와와, 시추 등 국내 많은 소형 품종들이 기관협착에 취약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기관협착이 발생하는 이유는 아직 정확히 밝혀진 것은 없으나 여러가지 원인으로 추정하고 있으며 품종에 따른 선천적인 원인이 큰 것으로 확인됩니다. 또한 기관, 기관지 연화증과 관련이 되어 있는데요. 기관 구조증, 연골과 기관막이 약해지며 구조가 무너지게 됩니다. 염증세포에 의해 분비되는 콜라겐 분해 요소, 단백 분해 요소가 기도의 구조를 약하게 하고 내부 점막에 영향을 주어 기도 청소율을 떨어뜨리게 되는데요. 청소율이라는 것은 점막층에서 불필요한 물질들을 청소하는 시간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이전에는 참을 수 있었던 작은 먼지나 꽃가루와 같은 작은 자극에도 반복해서 염증, 기침을 일어나게 할 수 있습니다.
기관협착을 악화시킬 수 있는 요인으로는 비만, 심장병, 과도한 흥분, 알러지, 구강질환, 기관지염, 담배 연기와 같은 유해가스 흡인이 포함됩니다. 기관협착의 단계는 일 기부터 사 기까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 기는 기관막이 약간 늘어지고 연골이 정상적인 모양을 유지하며 내강 크기가 이십오 퍼센트 감소합니다. 이 기는 기관막이 넓어지고 늘어지고 연골이 부분적으로 평평해지며 내강 크기가 오십 퍼센트 감소한 상태입니다. 삼 기는 기관막이 복부기관과 거의 접촉하고 연골이 평평하며 내강 크기가 칠십오 퍼센트 감소합니다. 마지막 기수인 사 기는 기관막이 배연골에 놓여있고 연골이 평평하고 뒤집힐 수도 있으며 내강이 거의 닫혀 있습니다. 기관고리가 함입되어 C자 모양이 아닌 W 모양을 닮게 됩니다. 기관협착의 주증상, 가장 대표적인 증상은 바로 이 거위소리 기침입니다. 이 증상은 음식을 먹거나 물을 마실 때, 운동 후에, 흥분했을 때, 날씨가 더울 때, 목에 또 자극이 가해지면 나타날 수 있어요. 기침 후에 종종 구역질을 하기도 해서 구토로 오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보통 병원에 오시면 어, 기침도 하고 구토도 해요 라고 말하시곤 하는데, 자세히 문진해보면 실제로는 기침으로 인한 구역질인 경우가 있어요. 증상이 심해지면 호흡곤란, 운동불내성, 청색증, 실신 등 심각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미 기관협착 증상이 나타났다면 기관협착을 악화시킬 수 있는 질병이나 합병증을 찾고 함께 치료해야 합니다. 이 증상은 만성기관지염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염증 관리가 중요하고요. 심장병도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함께 관리해야 합니다. 단계에 따라 먼저 먹는 약을 쓰는데요. 짧게 항염증제를 쓰고 기침 억제제, 기관 확장제, 흡인성 스테로이드제를 쓰기도 합니다. 단계가 말기로 가면 스텐트 수술을 받기도 하는데요. 숙련된 외과의가 진행해야 하며 수술 이후 부작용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런 기관 협착 증상이 나타나기 전에 미리 예방관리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특히 기관 협착은 완치되는 질병이 아닌 진행성 질병이기 때문에 조기에 관리하고 예방해 주어야 합니다. 먼저 비만인 아이들은 체중 감량을 해주어야 합니다. 병원에서 정확한 비만도 평가를 받고 목표 체중을 위해 체중 조절용 사료급여와 적절한 운동을 통한 다이어트를 추천해요. 산책 시엔 목에 자극이 가면 안 되기 때문에 목줄 대신 어깨끈을 해주셔야 합니다. 여름철엔 너무 고열이 되지 않게끔 체온 관리를 잘 해주셔야 하는데요. 집안 온도가 덥지 않게끔 너무 무더운 날은 실외 산책을 하지 않도록 하셔야 합니다. 너무 흥분된 상황, 스트레스 상황은 만들지 않는 것이 중요한데요.
예를 들어 낯선 사람, 낯선 동물에 스트레스 받는 아이인데 갑자기 집에 많은 사람들이 오는 경우 스트레스로 짖기도 하고 흥분해서 헐떡거리면 협착 증상이 심해질 수 있어요. 평소 불안증, 스트레스 요인이 큰 아이들은 해당 상태를 관리받고 스트레스 완화를 위한 디퓨저 제품들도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마지막으로 기관지 관리를 위한 영양제 급여입니다. 이렇듯 기관질환에 취약한 국내 많은 소형품종 아이들을 위해서 영양제를 미리 급여하여 예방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기관지 영양제 퓨어브레스케어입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을 설명드리자면 바로 제가 개발에 참여했다는 점입니다. 퓨어브레스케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 여기 패키지에 들어갈 사인이 필요해서 최근에 사인도 만들었습니다. 네. 이렇게. 그동안 많은 분들이 병원이나 유튜브에서 기관지 영양제를 추천해달라고 말씀하셨는데 제가 마땅히 추천드릴 제품도 없고 성분도 만족스럽지 않아 직접 개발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저의 첫 영양제입니다. 네, 구독자분들께 먼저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네. 퓨어브레스케어에는 특허 원료인 삼백초 추출물이 들어있는데요. 이 원료는 이천십구 년 대한민국 우수 특허 대상 수상과 국제학술지에도 게재된 원료로 기침과 항염증 개선 효과가 있습니다. Slippery elm이라고 많이 들어보신 느릅나무 추출물도 들어있는데 점막염증 진정 효과와 항균 효과가 있습니다. 저는 영양제에서 제형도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기관지 영양제이기 때문에 먹기가 좋아야 하고 목넘김에도 문제가 없어야 합니다. 그래서 무스 형태로 먹기도 좋고 기호성도 좋게 하였습니다. 근데 아이들이 너무 잘 먹거든요. 너무 잘 먹다 보니까 보통 보호자님들은 영양제 먹고 살찌진 않을까 걱정하시는데요. 제가 아까 비만은 기관 협착을 악화시키는 요인이라 말씀드렸죠. 칼로리가 너무 높으면 문제가 될 수 있는데 어, 요 한 포에 사 칼로리, 저칼로리로 구성하여 부담을 줄였습니다. 퓨어브레스케어 출시 기념으로 개알남 구독자분들을 위해 이벤트를 준비하였습니다. 이벤트에 참여해주시는 스무 분께는 퓨어브레스케어 일 개월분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고정 댓글이나 내용의 링크를 클릭하여 확인해보세요. 오늘은 강아지 기관 협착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